지마와 신유의 낚시 이야기. 1인 낚시방송 지마. 오케이, 걸었어. 아, 고맙다. 아, 어?
씨알이 커와요. 얘가 씨알이 좋아.
어. 좋은데, 힘 좋은데.
예. 아까 사이즈 큰 걸로 잡았고.
오, 고맙다. 오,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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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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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달린다. Thank you. Thank you가 very하다. 예. 예. 이거는, 아, 오케이. 릴리 스틱을 이용해서, 와, 걸었어. 좋다. 고맙다. 에, 잘다. 자라도 방금 고마운 놈이네.
아, 뭐야?
어? 자라도 고마운 놈이네. 흰색 텅스텐 비드를 이용한 마라부님프. Good. Good. 고맙다. 어디 보자. 내가 저걸로 빼줄까? 아니다. 뜰채로 떠야겠다. 얘가 어디 이렇게 옮겼다. 어디 한번 입에 들어갔다가 감아 나왔네, 얘가. 맞다. 아가미를 감았구나. 아, 아이고. 빠졌다. 아, 그러면 나 너를 다치게 하고 싶어 싶지 않은데, 이놈아.
지금 시간이 11시 45분. 오전에 그래도 열 한 서너 마리는 잡은 것 같은데, 커피 한 잔 먹고 2시간 더 낚시. 갖고 올게, 그럼 내가 차에서. 뽑았어? 한 잔? 이것도 하나 먹어.
예? 어? 감사합니다. 형님, 낚어.
입질이 와? 오케이. 한 번 더 올겠지? 오케이.
뭐냐? 이거
오케이. 고맙다. 고맙다. 꼭 이상한 짓 하면 입질을 해요. 의자가 따로 온 새에 그냥 입질을 하네. 눌러보고 있을 땐 안 하고. 혹시 삼켰을까봐 이 뒤늦게. 아, 삼키진 않았네. 제대로 딱 찍혔네. 오케이. 너는 고맙다. 고맙다. 추워도 여기다가 이 산 밑에 이 산 밑 쪽에 생각으로 또 입질 잘하게. 조용하다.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아, 왜 오는 거야, 형님?
<laughs> 길을 뺏기 위해서. <laughs> 길을 뺏기 위해서. 아, 와, 좋다.
고기를 잡아먹고 가고 싶은데.
아니, 여기가 고기가 나오는 데야, 여기가. 또 들어갔다 나왔다. 땡긴 거야?
아니에요.
또 들어가잖아. 오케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좋다.
그래도, 근데 또 생각하고 있으니까 또 보고 싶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다고 또 아쉽기도 하고.
잘 빼. 바늘이, 잘 휜다, 그거. 방향을 잘 보고 꺼야 돼. 오케이.
초대받고 만나봤잖아.
Good. Good. 좋습니다. Good. Good. 죽여줍니다. 손맛이 죽여줍니다. 날라다니네. 조그만 놈이.
최근 잡는 사이즈가 크네.
아이고, 작다. 뿌띠송어. 어? 뿌띠송어였어, 뿌띠송어. 조금만 더 가자, 이제.
전 끊었어요. 그만할래요.
어?
아, 정신없어서 못하겠어.
그럼 끝내자, 그럼. 에이씨, 끝내. 그래도 15수는 잡은 것 같아, 못해도.
저는 10마리도 못 잡은 것 같은데.
10마리는 안 잡았어?
못 잡았어요, 오늘. 엄마야.
지금 시간이 오후 2시입니다. 날이 추워서 좀 고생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제가 한 15수, 또 우리 신유아우가 한 10수 정도 나갔습니다. 즐거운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다음 기회에 인천 뒷방울 낚시터에서 송어 낚시를 하기로 약속을 잡았습니다. 이상 지마와 신유의 낚시 이야기 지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